1985년생 동갑내기 절친 배우이자 본인만의 독보적인 연기로 공감대를 전달하는 두 배우의 작품 실적입니다. 우선 이광수 배우 주연 작품 실적입니다. 첫 번째로 드라마 실적입니다. 6위 안투라지 최고 시청률 2.3%, 5위 살인자의 쇼핑 목록 3.7%, 4위 마음의 소리 5.7%, 넷플릭스 400만 시간, 3위 퍽 7.1%, 2위 라이브 7.7%, 1위 괜찮아 사랑이야 12.9%입니다. 두 번째로 영화 실적입니다. 8위 돌연변이 국내 관객수 10만 명, 7위 해피 뉴 이어 23만 명, 6위 좋은 친구들 41만 명, 5위 간기남 125만 명, 4위 해적, 도깨비 깃발 134만 명, 넷플릭스 4379만 시간, 3위 나의 특별한 형제 148만 명, 2위 싱크홀 220만 명, 넷플릭스 226만 시간, 1위 탐정, 리턴즈 315만 명입니다. 다음은 송중기 배우 주연 작품 실적입니다. 첫 번째로 드라마 실적입니다. 6위 아스달 연대기 최고 시청률 7.7%, 넷플릭스 3260만 시간, 5위 성균관 스캔들 14.3%, 넷플릭스 110만 시간, 4위 빈센조 14.6%, 넷플릭스 2억 1130만 시간, 3위 세상 어디에도 없는 착한 남자 18.3%, 2위 재벌집 막내아들 26.9%, 넷플릭스 8766만 시간, 1위 태양의 후예 38.8%입니다. 두 번째로 영화 실적입니다. 넷플릭스 오리지널 영화 로기완은 넷플릭스 전세계 누적 2140만 시간을, 승리호는 400만 시간을 각각 달성합니다. 5위 화란 국내 관객수 26만 명, 4위 티끌 모아 로맨스 42만 명, 3위 마음이 2 70만 명, 2위 군함도 659만 명, 넷플릭스 110만 시간, 1위 늑대소년 707만 명입니다. 이광수 배우와 송중기 배우의 승승장구를 응원합니다.